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로잉 샤론입니다. 오늘도 좀 목소리가 상태가 조금 안 좋죠? 네. <laughs> 감기는 아닌데 요즘 묘하게 그, 그쪽으로 경계선에 자꾸 발을 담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네. 아우, 조심하는데도 잘 안 되네요. 자, 저기 건물을 그려보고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펜으로 이제 이렇게 그리지만 혹시 어우, 나는 저거 좀 부담스럽다 그러실 때는 꼭 연필로 외곽선의 라인을 러프하게 자리 잡아놓고 그 다음에 펜으로 바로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그렇다고 디테일까지 다 연필로 그리면 정말 복잡한 건물 그리기 싫거든요. 그러니까 연필 쓰실 때는 외곽 라인만 예, 러프하게 자리를 잡아놓게 그렇게 쓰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저기 저렇게 뭐 굴뚝에 창문에 지붕이 이렇게 복잡한 구조의 집은 제가 처음 보는데요. 이 동네가 어디냐면 리스본이에요. 네, 리스본에 있는 한 골목 그 모퉁이의 상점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지난번 말씀드렸지만 지와 기와는 암기와 습기와 대충 그까이 이거 이렇게 네, 어, 연통 모양 하나, 굵은 통 모양 하나, 내려앉은 모양 하나 이렇게 교대로 그려줬고요. 자, 복잡한 지붕부터 해서 천천히 하나씩 그려 내려올게요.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수직선을 안정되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편안하게 수직선 그려주고 창문 그리고 위에서부터 이렇게 천천히 그려 내려가 볼게요. 평소 같으면 연필로 외곽 잡고 등분하고 뭐 나누고 이렇게 하겠지만 나누다 보면 이런 건물은 하염없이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위에 창문부터 순서대로 이렇게 그려내려와 보려고 해요. 네. 자, 창문. 네. 그래서 어, 그림 그리실 때 꼭 그 연필을 쓰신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곽 라인만 그리는 거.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러프 스케치 이전에 관찰이거든요. 대부분 보시면 그림 그린다 그러실 때 사진을 보거나 뭘 보거나 관찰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바로 보신 다음에 그냥 펜으로 막 그 준비를 하시는 것 같은데 관찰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어떻게 생긴 앤데 나는 요 부분을 요거는 그리고 요거는 요즘 대충 생략해야 되겠다. 요런 생각을 먼저 정리를 하시는 거. 그것도 복잡한 건물 그릴 때 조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런 말씀을 좀 드려도 될까요? 무슨 말이냐면 아는 만큼 보인다 이런 얘기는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런데 외려 그려본 만큼 알게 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네. <laughs> 어, 괜히 어, 얘 뭐야 잘난 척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저도 그 말에 적극 공감을 하는데요. 자주 그려본 만큼 많은 부분을 내가 생략도 할 수 있고 또 계획도 할 수 있고, 네, 그래서 자의적인 해석도 가능하고, 그래서 그려본 만큼 알게 되는 부분도 있더라. 이런 말씀도 드려보고요. 네. 자, 복잡한 위에 창문 그려 내려오고 옆부분에 저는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한 건물에 이렇게 다양하게 복잡한 구조를 가진 건물은 또 요 근래에 처음 봅니다. 앞쪽으로는 문이 있고요. 어, 아래층의 옆쪽으로는 또 비스, 비스듬하게 저렇게 또 뭔가가 있고, 네, 정말 독특한데요. 이런 복잡한 거 그릴 때 특히 음, 그 비슷하게 보이는 거, 뭐뭐처럼 보이는 거. 그런데 저기 있는 네모, 어, 구체적으로 이것들을 다 설명을 하려고 하면 복잡한 것이 더 복잡해지거든요. 디테일해 보이거나 자세하게 담게 그린다, 여기에 목표를 두더라도 너무 안에 있는 내용을 다 넣거나 똑같이 그리려고 너무 애를 쓰다 보면 복잡한 그 내용이 더욱더 복잡하게 얽혀버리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그냥 이렇게 이러이러한 뭔가 걸려있는 느낌들이 있어. 예, 예, 이런, 이러, 이런 판이 가려져 있고 여기 뭐 테이블 같은 게 그냥 비슷하게 보여. 요 정도 그리는 거죠. 그래서 어, 이거 그리고 이 안쪽에 내부 어두운 것은 그냥 어두움이 이렇게 있다. 예, 이 정도 명암을 넣고요. 구태여 이 안에 저 테이블은 네모난 테이블이냐 둥근 테이블이냐 막 그러면서 너무 디테일에 집착하면 그 복잡한 내용이 더 복잡해진다. 뭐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보네요. 네. 자, 이 건물 이런 식으로 계속 그려나가면서, 아, 제가 또 오늘 또 준비했지 않습니까? 저기 오늘은 나라 유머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네. <laughs> 아, 해외로 여행도 가고 싶은데 뭐 스케줄 여러 가지상 오래도록 자리를 못 비우니까 어디 멀리 갈 수도 없고, 네, 다른 나라에 대한 이야기 넌센스 퀴즈 한번 내볼게요.
그 우선 맛배기로다가 세계에서 굶은 사람이 가장 많은 나라는, 요건 다 아시죠? 우리 왕년에 많이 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헝가리. <laughs> 자, 그러면 바느질을 제일 잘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아마도 아실 것 같아요. 어, 학창시절에 많이 이런 얘기하면서 친구들하고 막 웃었는데, 네, 쉽게 말씀드릴게요. 그거는 바느질 제일 잘하는 나라는 가봉입니다. 아, 가봉. 네. <laughs> 자, 그러면 국민들이 가장 거만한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국민들이 아주 도도하고 거만한 나라. 네. 나라 이름은 두 글자입니다. 맞춰보세요. 네. 잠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자, 바닥에 저기 돌들이 이렇게 보이는데요. 저것도 이 건물 자체가 복잡한데 앞쪽에 저런 것들까지 빼곡하게 복잡하게 다 메꿔 넣는다고 그림이 절대 멋져 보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돌을 두세 개 이런 디테일로 되어 있다 느낌만 살리는 거죠. 사실 건물만 딱 그렸을 때 지금 간단하고 좋은데요. 저기 옆에 보이는 건물들, 멀리 보이는 건물들을 몇 개 이렇게 좀 넣어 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냥 자의적인 해석에 의해서 대충 그려요. 대충 그리는데 어, 약간의 원근감은 멀리 갈수록 작게 보이는 거는 좀 살려가면서 정말 대충 그렸죠? 네. 그래도 어, 어떤 면에서 보면 어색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대충 이렇게. 네. 자, 전기줄도 좀 이렇게 멋스럽게 한번 넣어볼게요. 전기줄 그릴 때 피랍을 줬다가 샥 줬다가, 예, 피랍을 주고 풀고, 예, 요런 게 되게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예, 저 밑에 요런 S라인에 약간 S자의 길이 이렇게 있다. 여기까지 넣고, 자, 이제 여기서 간단한 몇 가지 색만 가지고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네다섯 가지의 색을 주로 써서 그냥 심플하게 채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국민들이 가장 거만한 나라. <laughs> 거만한 나라는요, 오만입니다. 오만. <laughs> 자, 그러면 하나 더 내볼까요? 국민들이 가장 꾀가 많은 나라는 어느 나라일까요? 넌센스니까요. 네. 여기도 이 나라 이름도 두 글자입니다. 네. 두 글자.
잠시 뒤에 가르쳐 드릴게요. 일단 한번 맞춰보세요. 네. 한 번만 맞춰보세요. 네. 자, 이렇게 색도 늘 말씀드리는 여백의 미, 여백의 미를 좀 살리자. 그래서 다 메꾸고 다 칠하고 건물도 복잡한데 색도 있는 대로 저걸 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절대 그림이 멋져 보이진 않습니다. 멋져 보일 수도 있지만 복잡하면서 멋져 보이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색도 조금 저렇게 보이는 대로 단순하게, 단순하게, 네. 그리고 이것도 예, 이런 대리석 같은 느낌이 있더라. 그 정도. 색도 다 칠하지 않고요. 네, 이런 식으로 좀, 어, 스케치를 열심히 했을 때 스케치선을 살리면서 색은 최대한 연하게 부담 없이 들어가는 거, 그게 펜화의 매력을 좀 살리는 게 아닌가 싶어서 저는 이런 그림을 좀 선호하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어떠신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들이 꾀가 가장 많은 나라는요. 답은요. 아, 수단입니다. 수단이 좋아. 수단. 네. <laughs> 한때 나라 유머 이거 되게 유명해 많이들 했던 거라서 대부분 다 아시지 않을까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빠른 시간 안에 내볼게요. 가장 권투를 잘하는 나라는 어디일까요? 여기도 두 글자입니다. 네, 맞춰보세요. 자, 잠시 그림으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최소한의 색으로 네, 조금 덜 칠한 듯 하면서 펜선이 사이사이에 보일 수 있게 요렇게, 예. 특히 내용이 복잡한 건물일수록 색을 절제해서 쓰는 거, 그게 포인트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막 뭔가 복잡하고 내용도 많은데 오색찬란한 내용을 거기다 다 집어넣어. 그러면 그게 과연 멋있을까요? 절대 안 그럴 것 같죠. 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아까 권투를 가장 잘하는 나라는요, 칠레입니다. 네, 맞추신 분 있으시죠? 네, 오늘은 맞춰보신 분이 있으리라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완성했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누르고 자주 만나요. 아, 구독은 공짜.